자, 십이 대 십이 동점에서 곽유화의 서브. 직선 쪽 오픈 바실레바.
네.
자, 바운드 됐습니다. 이쪽인데요. 연타죠. 자, 주예나 이 단 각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는 도로공사 역전 기회. 하주님 역전타.
네. 아, 개인 시간차 좋습니다.
자, 왼손을 쓰는 하주님의 타이밍을 정확히 맞춰줍니다.
저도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자, 바실레바 강 Spike 블락아웃입니다.
네.
자, 두...
쓰나는 경기를 하면 사실 그, 그럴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넘어갑니다. 다이렉트 킬.
아.
동점 포인트.
네.
네트 맞고 안쪽 서브 포인트.
자. <laughs>
자, 역전. 주예나의 서브가 네트를 타고 넘어갑니다.
네.
첫 번째 타임아웃 도로공사.
그렇습니다.
이십 대 이십. 자, 바실레바 받습니다.
네.
박성희 이번엔 득점. 아, 깨끗하네요.
박성희 선수가 경기한 이후로 지금 공격이 가장 좋은 공격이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박성희 서브로 이어집니다. 가운데 Feint입니다.
잘 봤습니다. 네.
니콜 동점. 장소연의 서브. 자, Recieve 흔들립니다. 바실레바 준비. 강 Spike 걸립니다. 블로킹 득점.
차희선 선수에게 걸렸네요.
네. 아, 코스가 그곳밖에 없었군요.
아, 그렇습니다. 오히려 바실레바 선수의 범실이라기보다.
네. 십삼 대 이십삼 동점. 자, Recieve 안정적입니다. 빠르게 니콜 득점. 일 세트 세트 포인트입니다. 세트 포인트. 자, 높이 떴습니다. 올라가죠. 바실레바 강타. 자, 수비됐습니다. 짧게 연결. 다시 한번 동점 기회. 오른쪽 밀어넣기. 안고 떨어집니다. 왼쪽이죠. 바실레바. 자, 수비됐고요. 일 세트 끝낼까요? 황민경 직선. 자, 받았습니다. 수비 끈끈합니다. 왼쪽 바실레바.
나이스 Dig!
김혜란 Dig. 다시 넘어갑니다. 흥국생명 찬스볼.
라이트 좋습니다.
오른쪽 주예나 네트마크 안쪽. 자, 쫓아오는 차희선 마무리될까요? 공격하지 못합니다. 긴 랠리 마침표는 누가? 왼쪽 바실레바 안쪽 블로킹. 일 세트는 도로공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도로공사가 마지막에 그 수비의 집중력이 결국은 세트를 가져옵니다.
네, 대단한 랠리였어요.
아, 그러게요. 수비를 못하는 것도 아닌데 공격 성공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러네요. 자, 화끈한 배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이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차희선 오른쪽 니콜 강타입니다. 서브를 계속 넣고 있는 정시영 선수인데요.
안쪽 서브 득점, 이 득점째.
들어왔습니다. 아하. 아. 손에 맞아서 튀는 것도 아니고, 아, 정확히 잘 떨어뜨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예림 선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오른쪽 주예나 막혔습니다. 자, 넘어가지 않았다는 장소연의 어필이고요. 이어집니다. 안고 떨어지면서 도로공사 기회죠. 삼 단 밀어줍니다. 바실레바, 조송화 빠르게 박성희 득점!
네.
십육 대 십육 동점. 주예나의 서브. 자, 어렵게 받습니다.
누구? 네.
자, 니콜이 짧게 연결. 가운데 후위 득점! 역전 포인트! 설명이 웜업 존에 고예림 받칩니다. 흔들렸어요. 삼 단 다시 넘깁니다. 올라가죠. 바실레바 안쪽!
네.
연속 득점에 흥국생명. 이십 대 십칠. 가운데 후위 걸립니다.
아, 하나 걸렸네요.
블로킹!
하하. 이건 뭐 블로킹 커버도 안 됩니다. 워낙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지연 받습니다. 오픈. 박실레바 걸립니다. 니콜의 블로킹.
아, 주거니 받거니?
네.
<laughs> 그냥 일단 버려주는 게 좋을 듯 싶어요. 네.
이십사 대 이십일 흥국생명의 세트포인트입니다. 올라갑니다. 오른쪽 니콜 강타 득점. 아, 흥국생명 이 세트 끝낼까요? 시간차 아웃이에요.
나갑니다. 네.
아, 주예나가 지금 팔쩍팔쩍 뛰거든요.
아마도, 아마도 이 주예나 선수가 그냥 넘어가면 본인 스스로 화가 굉장히 많이 날 듯 싶네요.
네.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자, 이 세트가 끝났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으로 결과가 바뀌면서 이십오 대 이십이 흥국생명이 이 세트를 가져갑니다.
네.
세트 네, 스타팅입니다. 삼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빠르게 왼쪽 시속공. 자, 블로킹 바운드 됐습니다. 조송화 오픈, 바실레바 강타. 자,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도로공사 차이선 선택. 황민경. 자, 수비됐고요. 쫓아가는 조송화 넘겨야죠. 밀어줍니다. 차이선 오른쪽 니콜 블로킹.
걸립니다.
네.
네.
자, 니콜 니콜 잡았어요.
정시영. 때 뭐 시간차도 좋고요.
네. 서브는 바실레바. 대각선 길게 안쪽이에요. 엔드라인 위에 떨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실레바 선수가 블로킹도 좋고 그다지 위협적이지는 않은 그 서브 구사를 하는데 엔드라인에 잘 떨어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밀어줍니다.
빨리 빨리.
왼쪽 박성희.
네.
자, 잡았습니다. 점프 Toss 고예림. 왼쪽 다시 한번 걸립니다.
짧습니다. 그치, 조용송아 선수가 <laughs> 오늘 최희선 선수 신났어요.
네. <laughs> 가 들어갔습니다.
네.
Recieve 박유아 잘 받습니다. 올라가죠. 속공 막힙니다. 단독 블로킹 김혜진.
네.
자, 바실레바가 Recieve, 그리고 박성희 가볍게 점프 Toss 왼쪽 빠르게 고예림. 자, 어택 커버 됐습니다. 오른쪽 가죠. 니콜 연타로 조송화 오픈 강타 따라옵니다. 삼 단 넘기는 김해란.
김혜진 뛰어가죠?
다시 준비 이동 속공 득점.
네.
아, 김혜진 선수 출발이 빨랐어요.
그렇습니다. 김혜진 선수가 하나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백 뒤로 길게 가는 것이고 또 백 퀵 오픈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
네.
A 여러 가지 그 시도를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때리는 것도 방법도 하나거든요.
그렇군요. 곽유화가 받칩니다. 오른쪽 막힙니다. 박성희인가요?
박성희 선수가 오늘 한 건 하네요.
네.
네.
십삼 고예림의 서브. 다시 한번 바실레바 받습니다. 이동 정시영 짧게 넘깁니다. 첫 번째
다시 갈까요?
잡았고요. 황민경 가운데입니다. 강타. 자, 한지연 받습니다. 바실레바 준비. Spike 라인 안쪽.
네. 뭐 한지연 선수도 오늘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에서는 풀세트 네. 니콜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도로공사가 우세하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었는데 안쪽입니다.
네.
서브 득점으로 세트를 끝냈습니다. 박성희. 자, 이 세트와 삼 세트를 차례로 지금 가져가는 흥국생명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공격력이나 세트 플레이 이런 것보다는 서브와 서브 리시브에서 세트가 갈라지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차희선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아, 범실부터 시작하네요.
네.
파이널 세트에 대한 피로감이 있습니다. 올라가죠. 다시 넘어갔습니다. 차희선 빠르게 장소연. 자, 잡았습니다. 가운데 후위 공격. 자, 올려줬고요. 김선영, 박성희. 자, 수비됩니다. 연타로 네, 받지 못했습니다.
네. 주어지지만 점프력이 줄지 않는답니다.
네. 바실레바. 자, 김해란 디그입니다. 빠르게 왼쪽 김선영.
그래요. 네.
자, 이제 자기 스윙이 나오네요. 네, 구입니다. 주예나 정확히 올려놓습니다. 이동. 다시 한번 기회죠. 오른쪽 니콜 득점. 신인 이고은의 서브. 한지연 잘 봤습니다. 올라가죠. 속공 정시영 올려줍니다.
네.
가운데.
높습니다. 높습니다.
자, 호흡 좋지 않았고요. 빠르게 이동 김혜진 쳐냅니다.
네.
서브는 차희선 짧게 옵니다. 이동 속공.
김선영, 자, 연타입니다. 다시 바실레바 준비 득점. 자, 이십일 대 십구입니다. Recieve 흔들었고요. 니콜 넘깁니다. 추격 기회는 흥국생명. 조송화, 주예나 득점!
네.
한 점 차 추격! 이십일 대 이십. <laughs> 서브 득점!
네. 득점.
동점 서브 에이스!
네.
도로공사인데요. 지금, 지금 동점이 됐습니다. 김혜란 정확히 받쳤고요. 니콜 이 단!
네.
네, 터치아웃입니다. 이십삼 대 이십이. 최윤욱 선수가 오 세트로 끌고 갈 수 있을까요? 올라갑니다. 오른쪽 짧았습니다. 다시 넘어가죠. 기회는 도로공사. 니콜! 자, 살아옵니다. 바실레바 짧게 넘깁니다. 왼쪽 황민경. 자, 바실레바 Dig, 박성희 기회죠.
나이스 Dig.
강타 득점!
네.
동점타! 자, 중요한 시점인데요. 공윤희 서브 잘 들어갔습니다. 니콜 나갔어요. 나갑니다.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아, Recieve 짧았습니다. 올라가죠. 붙었어요. 넘어갑니다. 자, 다시 기회는 도로공사. 넘겨줍니다. 경기를 끝낼 기회. 조송화 선택. 가운데 백어택. 자, 김혜란 디그입니다. 그리고 니콜 준비 강타 블로킹 떨어집니다. 경기 끝.
했습니다.
흥국생명 승리입니다.
My Sports Channel, S P O T V.